회사 모르게 조용히 사업을 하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직원이 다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루트는 총 세 가지 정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돈덕후의 머니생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그래, 나도 부업으로 월 몇십만 원이라도 벌어보자 하신 분들, 그 다음 맞닥뜨리는 문제가 근데 회사에서 알면 어떡하지? 겸업해도 되는 걸까? 일 건데요. 오늘은 제가 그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전업주분들 스마트 스토어를 부업으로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사업 전에 유의하실 사항들에 대해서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장인분들, 회사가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한다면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회사는 알려고 들면 알 수는 있지만 그냥 알기는 쉽지 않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근로기준법이나 표준 취업규칙에는 겸업에 대한 금지 규정이 없습니다. 다만 사기업들은 관례상 단체협약이나 내부의 취업규칙 등에 겸업을 금지하는 조항을 적어놓곤 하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사업장이 사규에 이를 명시하고 있을 겁니다. 세상에 어느 사장이 자기 직원이 회사 말고 다른 데서 일하는 걸 좋게 보겠어요. 무튼 그럼 우리는 회사 모르게 조용히 사업을 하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회사가 직원이 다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루트는 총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건강보험료 때문인데요. 건강보험료는 기본적으로 소득을 기준으로 그 보험료가 책정이 됩니다. 그리고 회사의 근로자는 책정된 보험료를 회사와 근로자가 반반으로 나눠서 내고요. 그런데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매출이 발생을 하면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라는 것을 신고해야 합니다. 즉 근로소득 그 월급 외에 사업으로 인한 소득이나 이자나 배당 등에 대한 소득, 그리고 부동산 임대소득 등을 종합적으로 벌어들인 돈에 대해 신고를 해야 하고, 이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다시 책정이 되는 거죠. 그 추가 소득의 한계는 연간 삼천사백만 원이 기준인데요. 근로소득 외에 발생한 추가 소득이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하면 그 초과분의 건강보험료율을 곱해 월 소득보험료를 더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급 외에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삼천육백만 원의 소득이 발생했다면 초과분 이백만 원의 십이분의 일, 그리고 건강보험료율이 육 점 팔육 퍼센트니까 그걸 반영하면 월 만 천사백삼십삼 원 정도를 더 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은 회사가 반을 부담해주지 않고 본인이 전액 다 내야 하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추가 보험료 납부 통지서는 회사가 아닌 집으로 오게 되니 회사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 회사가 여러분이 이러한 월 소득 보험료를 더 낸다는 것을 알게 되더라도 그것이 스토어 때문인지 아니면 단순히 부동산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주식의 배당금이 많아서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삼천사백만 원이 넘어가면 회사가 근로자의 겸직을 알 수 있는 단서는 제공할 수 있지만 무조건 알게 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삼천사백만 원이 매출이 아니라 소득이에요. 회사 급여 외에 스토어로 삼천사백만 원씩 벌면 회사가 안들 어떻습니까? 그때는 사업이 그만큼 커졌다는 뜻이므로 회사든 스토어든 어느 한쪽을 선택해서 집중할 시기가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배째라. 만약 육아휴직을 하고 스토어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육아휴직 전에 사업자를 내셔야 합니다. 휴직하고 사업자를 내면 육아휴직 수급에 있어서 창업이라는 항목에 걸리기 때문에 육아휴직 급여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휴직 전 사업자를 낸 경우는 어떠냐? 이때는 월 소득이 백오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 휴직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수익이 백오십씩 나올 리는 없으니까 휴직 전에 사업자 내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회사가 나의 겸직을 알아차릴 수 있는 단서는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제가 나이 들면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지만 꼬박꼬박 내고 있는, 무튼 직장인이라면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는데요. 근로소득 외에 사업소득이 있더라도 근로소득에 의한 직장가입자 자격이 우선시돼서 영향을 미치진 못합니다. 즉 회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이때는 사업주 본인도 본인의 사업장의 직원으로 인식이 돼서 추가로 국민연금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두 군데에 가입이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소득에 따라서 기존 직장의 국민연금 금액에 변경이 발생하고 이를 공단에서 회사로 통보를 하니까 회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직원만 없으면 회사 모르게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직원을 쓸 정도로 사업이 커졌다고 하면 역시 회사에는 배째. 마지막으로 회사가 나의 사업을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바로 회사가 나에게 소득금액 증명원을 떼오라고 할 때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오월에 신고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내용이 이곳에 담겨 있는데요. 근데 이거 가만히 있는 직원한테 갑자기 떼오라고 할 경우는 없겠죠? 들킬 일이 희박합니다. 가끔 뭐 임원들로 그 임명할 때 떼오라고 하는 그런 회사가 있긴 하던데. 다음은 전업주부분들이 사업자를 낼 경우에 아셔야 될 부분입니다. 직장인이 아닌 경우에 대부분 건강보험이 배우자나 아니면 부모님 밑에 들어가져 있거든요. 근데 사업자를 내면 이제 직장인 가입자가 아닌 지역의료보험 가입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역가입자는 소득뿐 아니라 주택이나 자동차 등 재산을 반영해서 그 보험료를 책정하게 돼 있습니다.
이건 의료보험공단의 모의 보험료를 계산해 볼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보시면 항목이 재산과 자동차 내역을 적는 란 보이시죠? 따라서 집이나 차 등이 있으신 주부님들은 사업자를 등록하면 이전에 피부양자로 별도로 보험을 내지 않았는데 갑자기 몇십만 원의 보험료를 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링크를 아래에 댓글로 걸어둘 테니 사업 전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 보험료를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 백만 원씩 벌고 사억짜리 주택을 남편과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 다음에 계산해보고 또 주택이 없는 경우를 비교해보니까 차이가 무려 십삼만 원이나 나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듣고 부업으로 스마트스토어 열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멈칫하셨을 텐데요. 너무 걱정 마시고 위에서 말씀드린 저란 실마리를 제공하지 않으면서 시작해보세요. 사업자 내는 것이 좀 부담이면 개인 판매자로 우선 오픈해서 시작하셔도 됩니다. 네이버에서는 연매출 천이백만 원 이하까지는 개인으로도 판매가 가능하거든요. 다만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가지고 오려면 사업자는 있어야 하니까 장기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려면 사업자는 내셔야겠죠. 그리고 주변 직장 동료들이나 친구들한테 이야기하지 마시고 조용히 시작해보세요. 회사에 들키게 되는 경우는 가장 큰 원인이 사실 위에서 언급한 저런 루트보다 소문을 통해 알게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가족 명의로 스토어를 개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때는 그 가족이 부동산이나 자동차 등 재산이 좀 없는 분이 더 좋겠죠? 위에 언급해드린 것과 같이요. 어떠세요? 오늘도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자 되는 그날까지 돈덕후의 돈덕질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